자, 녹화를 시작하고요. 오늘 준비한 게임은 Nightmare Files Clap Clap 이라는 스팀 공포게임 준비해봤습니다. 옵션 뭐야? 일단 바로 시작해 볼게요. 플레이. 무한 로딩이야? 오! 뭐야? 핸드폰 조용? 나는 신문에서 주택관리업에 대한 공고를 보았다. 돈이 모자랐던 나는 지원하기로 했다. 1984년이면은 되게 예전인데? 꽤나 으스스한 동네잖아? 관리가 없고. 막심의 집을 찾으라네요. 막시모스? 말씀 좀 물을게요. 이 거리에서 집을 찾고 있는데 도와주시겠어요? 그럼요. 어느 집을 찾으시죠? 막심의 집을 찾고 있습니다. 자리를 비운 동안 집을 관리하라고 절 고용했거든요. 막심? 이상하네요. 보통은 저한테 집을 봐달라고 하던데. 그나저나 전 마르코 보토프스키입니다. 그냥 마르코라고 부를게요. 반가워요, 마르코. 막심의 집이 어디에 있는지 말씀해 주실래요? 그 집 아래쪽입니다. 바로 여기가 저희 집. 가운데가 이웃인 사보의 집. 그리고 그 옆이 막심의 집이랍니다. 헷갈릴 일은 없을 거예요. 마르코 옆에 사보? 감사합니다, 마르코. 별 말씀은요. 방금 우편으로 받은 홈 자동화 시스템을 확인하러 가야겠습니다. 정말 기대되네요. 그거 흥미로운데요? 무슨 용도로 쓰는 거죠? 생활이 훨씬 더 쉬워지죠. 조명 온도, 심지어 보안 시스템까지 제어할 수 있거든요. 왜 구입하기로 하셨나요? 최근 이곳에서 발생한 실종 사건 때문이기도 하죠. 주로 이웃인 사보가 이 제품을 구입하고 극찬을 멈추지 않았던 게 이유지만요. 설치 후 바로 휴가를 떠났어요. 감시 시스템 등이 내장되어 있다고 하더라고요. 자리를 비운 동안에도 계속 지켜보고 싶었던 모양이네요. 보람있게 설치하시길 바래요. 고마워요, 마르코. 별 말씀을요. 오케이, 오케이. 뭐 하는 거야? 여기 게임 제목 써있는데? Clap Clap.
오, 거의 길 가다 한 대 맞았나? 누가 얼굴을 옆으로 찌부시킨 것 같은데 이거? 아, 일단 여기가 마르코, 여기가 사보. 뭐야, 달리기가 있네. 체감이 안 날 뿐이지 달리기가 있었네. 여기가 사보 집이란 거잖아. 그럼 마르코, 사보, 여기가 루피? 여기가 맞겠지? 집에 들어가십시오. 루피. 집주인이 뒤뜰에 열쇠가 있을 거라고 했던 것 같은데? 열쇠를 뒤뜰에 놔? 뭐 이거? 강철 풀 뭐야 이거? 화분 안에 넣어 두었다고 했던 것 같은데? 화분? 저건가? 여기다 여기다. 렛츠기. 여기 바로 들어가면 되는 거 아니야? 뭔 소리야? 주위에서 파티하나 본데? 단독주택. 아, 나도 단독주택 관리하는 것만 빡세지 않으면은 참 좋을 것 같은데. 오, 문이 없어졌어요. 아, 뭐야. 야, 잡아당기고 막 그런 거야? 문을 닫고 전등. 잠깐만, 다시 열어. 전등 어딨어? 안 보여. 앞이 보여. 이거 되게 환영받는 기분이네. 여기 스마트홈이라고 했었지? 스마트홈인데 날 왜 고용한 거야? 뭐야 이거? 던지기가 왜 있지? 이걸로 누굴 맞춰야 되나? 좋아요. 우편함을 확인해주세요. 식물에는 꼭 물을 주세요. 쓰레기를 버려주세요. Q 버튼을 눌러 방에 조명을 켜거나 끌 수 있어요. 일을 끝마치고 나면 주방의 음식을 마음껏 먹어도 좋아요. 어? 개꿀 개꿀. 오! 스마트홈 꺼줘. 좋아. 켜줘. 아주 좋아. 화분에 물을 주라 했는데 물을 그냥 줄 수는 없을 거 아니야. 물 뿌리개나 컵 이런 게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물을 어떻게 주지? 여기 있나? 오! 맛있겠다. 주인이 마음껏 먹어도 된다 했으니까 이걸 다 제 거겠죠? 일단은 해동 좀 시켜 놓을게요. 닫아. 자비스. 냉장고 문 닫아줘. 보라야. 아이고, 뭐야. 뭐야, 이거. 먹지도 않았는데, 이거. 시커멓게 탔네, 이거. 뭐야, 항의해야 되는 거 아니야? 자비스, 물. 좋아. 창고인가, 여기는? 뭐 따로 클릭이 되는 게 없네요. 꺼줘. 그래, 그래. 화분에 물을 어떻게 줘야 될까? 여기 있나? 내가 손으로 떠다가야 되나? 그건 아닌데. 여긴 뭐지? 지 혼자 다쳐. 열어. 아, 나 들어갈 거야. 자비스. 아, 자동차 차고지네, 차고지. 어? 이거 물 뿌리기 아니야? 안 집히는데? 오, 잡을 수 있는 아이템이 없냐? 여기 화장실. 뭐뭐 하라고 했지? 물 주기밖에 생각이 안 나는데. 우리 집 아니야. 그냥 불 켜놔. 어? 위에도 있었잖아? 하나만 냉동 후. 어? 콜라 시원하게 슬러시 해 먹을까? 아, 뭐 하라 했었죠? 봐봐. 우편함을 확인. 오케이, 오케이. 근데 방을 먼저 둘러보라 했으니까. 뭐야 이거. 97달러면은 얼마인가요? 옷장. 여기도 켜지나? 오, 좋은데? 나도 이거 사고 싶은데. 미는 건가? 여기가 주인 방인가봐요. 어이, 지 혼자 다 쳐잡고. 뭐 볼 게 없네.
뭐야, 러버 덕. 안 들어가지네? 어? 어디 갔냐? 뭐야, 다음 방. 스탑! 방이 되게 심플하네요, 여기는. 집은 뭐 그냥 평범하네. 할 일 리스트를 확인해볼까? 좋아요. 일단 우편물 확인하러 가봅시다. 여기 안 열리고. 내가 막 확인해도 되나? 당기는 거였나? 아, 켄 칼 잭슨, 25세. 검은 스웨터를 입고 검은 모자를 쓴 모습으로 9월 23일에 마지막으로 목격됨. 집 관리 대행 서비스 직원이었음. 123-456-7890. 번호 개쉽네. 주택관리원이 실종됐다는 말인가? 어? 공포소설 초반부 같네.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좋아, 영수증 정리도 했고 식물에 사랑을 듬뿍 주러 가보실까? 내 앞에서 시드는 꼴은 못 보지. 차고에서 물 뿌리기를 가져오십시오. 이제 가져오는 거네. 챙겨서 그냥 밀어지네? 뭐야 이것들. 물이 들어있나봐. <laughs> 좀 더 가까이 가야 되나? 오, 이거 된 거 아니야? 아니야 이거? 이 정도면 진짜 됐다. 이것도 아니야? 어떻게 줘야 돼? 멀리서 여기 고정해서 반항하지 마! <laughs> 반항하지 말라고! 이것도 아니야? 식물 얘는 아니야? 아, 저거야? 말을 하지 그랬어. 얘네가 그래서 빛나고 있던 거였어? 마음껏 먹어라.
얘네 아니야? 어? 아, 계속 주고 있어야 되네. 뭐야, 게이지가 있었어? 많이 먹어라. 너 게이지. 뭐야. 자, 다음. 먹어, 먹어. 많이 먹고 큰 바오밥 나무 되렴. 대음. 너야? 여기에요. 어디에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여기에요. 어디에요? 여기에요. 라스트. 너는 예쁜 장미꽃이 되렴. 확대가 있네. 주방에서 쓰레기를, 오케이. 다 갖다 버려 그냥 이거. 이거야? 쓰레기통이. 어! 씨! 깜짝 놀랐잖아요. 연방수사국 리스토리너 요원이요. 몇 가지만 묻겠소. 네, 무슨 일이시죠? 이 지역에서 이상한 일이 발생했다는 보고가 있었다오. 말투 왜 그러세요? 실종의 이상한 현상들 조사 중에 있다오. 네, 들었어요. 그냥 쓰레기 버리는 중이에요. 정말이요? 이 동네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더 많은 것이 있다고 생각할 만한 이유가 충분한 것을. 100% 안전해요. 완전이요? 그냥 쓰레기 버리러 나왔다니까요. 알겠소. 하지만 주위를 잘 경계하도록 하쇼. 진상을 파악하는 것이 우선이쇼. 물론 그럴게요. 감사합니다, 조사관님. 그럼 이만 몸 조심하시오. 말투는 왜 그러신 거예요? 이거 좀 가져가주세요. 이거 그냥 가지 마시고 가는 길에 이거 버려주세요. 아유, 이거 버려줘요, 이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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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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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안 그랬어. 내가 안 그랬어. 아니, 요거 세상에 쓰레기 맞았다고 죽는 사람이 어딨어? 쓰레기 봉투한테, 어? 잠깐만, 이건 뭐 들어있는 거야, 근데? 뼈다귀 들어있는데, 여기도? 어쩔 수 없다. 왜 갖다 버리자. 저기 쓰레기통이지?
주변 사람들 없겠지? 빨리 버려, 빨리 버려. 열어. 열어. 너. 이거 맞아, 이거? 나와봐. 얘 맞다고, 얘? 어? 사부가 사람 죽였어요! 세상에. 무슨 일이야. 사부가 사람 죽였어요. 어? 자비스? 내 박수만 들어. 너 누구야? 어떤 싸가지 없는. 너 누구야? 자비스? 오케이. 여기 들어갔어? 나와. 여기서 나와. 근데 러버덕들 어디 갔어? 어? 러버덕 도둑이야. 아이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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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어? 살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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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넘어갔죠? 짝짝. 없는데. 아니야, 여기 있을걸? 아니, 여길 들어가 봐야지, 멍청아. 방에서 음식을 가져오십시오. 고기들 다 어디 갔냐? 아니, 고기 다 냅두고. 어? 내 고기 다 어디 갔냐? 이거 어제 했던 그 장난 가득한 꼬마 친구 이야기에서 먹었던 그 시리얼인데. 꼭 위층에서 먹어야 돼? 아, 귀찮게. 안 돼! 쏟아진다! 다시 잡아. 침대가 여긴가? Good. 아, 편하다. 신세우기 하나? 잠깐만. 아! 아! 자비스! 자비스! 일어나, 멍청아. 졸려. 시리얼 먹다 잠듦. 뭐야. 내가 TV를 켰던가? 몇 시야? 새벽 2시 40분? 좀 더 자도 되겠는데? 어?
뭐였지? 어? 리모컨 도둑이야. 러버 덕도 모자라 리모컨까지 훔쳐가? 리모컨? 아니, 집이 이렇게 넓었다고? 여기도 꺼지나? 어, 여긴 안 되네. 오, 뭐임. 집 개좋음. 내 rubber duck 엿다 갖다 놨구나? 뭘 먹은 거야? 뭐지 이거? How to get 어쩌고. 벽지를 막 긁어놨네. 여기 호랑이가 살았나? Rubber duck 챙겨가야지. 가위 챙겨갈까? 못 챙기네. 내 앞장서. 좋아, 무슨 일 생기면 네가 당하는 거야. 누구야? 딱 걸렸죠? 나와. 넌 뒤졌어요. 응? 이 rubber duck이 얼마나 센지 모르지. 더 큰 거 들고 가면 돼. 미안하다. 뭐 어디서 들리는 소리야? 내가 못 이기는 상대구나. 아, 예. 말을 하지 그랬어. 문이 안 열려. 창문을 뛰어넘으라고? 아하. 못 나오죠? 와, 박수 대결 한번 할까? 박수 대결? 여기서 최대한 멀리 벗어나야 된다고? 문 안 열리나 그럼? 나 무서울 거 없는 사람이야. 어? 시체가 없어졌는데? 멀리 어디까지 도망가야 돼? 아, 무서워. 뭐임? 이거 왜 버렸어? 아, 무서워. 도와주세요. 자비스. 이대로 끝나는 거 아니죠? 나는 가장 가까운 경찰서에 도착할 때까지 계속 달렸다.
어우, 너무 길어요. 대간? 당국은 수사 중 마르코의 집에서 죽은 시신을 발견한다. 한편 막심의 유해는 집 밖 쓰레기 봉투에 발견되었다. 어? 막심? 이웃집의 사보 역시 비슷한 상황에서 실종되었다. 그의 유골은 아직 발견되지 않았다. 마르코의 집에서 시신을 발견했다고? 막심, 아까 내가 버렸던 거 설마. 벽에 섬뜩한 긁힌 자국과 나의 무시무시한 증언에도 불구하고 괴물의 흔적은 전혀 발견되지 않았다. 이 사건은 아직 해결되지 않은 채 미스터리로 남았다. 고맙다. 나의 첫 게임, 공포게임 해줬어. 나는 바란다. 게임을 즐겨주길. 어? 게임을 즐겁게 만들길. I will horror game Nightmare Files 시리즈. 언제 번역해줘요? 이거 번역 안 해줘요? 어? 유튜브 홍보한다. Thank you. 막심. 뭐야, 그럼 아까 내가 버렸던 그 쓰레기 봉투 안에 막심 시체가 들어있던 거야? 한 번에 클리어하도록 제작되었습니다. 이게 절대 죽지 않게 설정이 되었나 보네요. 아까 솔직히 그 문 못 열어서 죽는 거였거든요. 근데 이걸 살려주네. 어쨌든 오늘 한 게임 Nightmare Files Clap Clap 자비스 부르는 게임은 여기서 녹화를 종료하겠습니다.